예, 오뚜기 진라면 컵라면 리뷰할 건데 이제 순한 맛을 리뷰하겠습니다. 예. 거의 지금 뜨거운 물 부었는데요. 예. 어, 사 분이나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사 분을 기다린다는 게 좀 너무 많이 기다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컵라면은 뭐 이 분 만에 먹고 삼 분 만에 먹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일 분 차이지만은, 어, 좀 길게 느껴져요. 근데 제가 기억을 잘 안 나갖고 어, 다른 컵라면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예, 사 분씩 기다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끓이는 것도 사 분이거든요. 사실은 어, 라면은 이제 조리법에 의해서 끓이는데, 어, 사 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사 분 삼십 초 이렇게. 근데 지금, 어, 불리는데 사 분이에요. 불리는데. 어, 불려 볼게요. 그리고 진라면, 음, 오뚜기에서 이제 진라면 맛있죠. 진라면이 신라면보다 더 맛있어요. 제가 볼 때. 왜냐면은 신라면도 맛있는데, 어, 뭔가 느끼한 게 너무 싫으면, 어, 너무 느끼해요. 신라면 솔직히 쇠고기 기름 그리고 뭔가 쇠고기 맛. 근데 이제, 어, 진라면이 약간 우동, 우동 맛이 나면서, 어, 어, 매운맛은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게 컵라면 껍데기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거기 스폰지, 네, 요즘에는, 어, 종이컵을 많이 쓰고 콩기름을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환경에 좋고 몸에 좋고 하는 거 하는데, 여기는 이제 종이컵 썼다가 다시 콩기 스폰지로 됐나? 아, 근데 종이컵일 거예요. 이것도. 어, 종이컵인데 겉에가, 어, 종이컵인데 겉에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질이. 이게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어, 굉장히 멋있는데요. 예, 디자인이. 어, 어, 아름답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이제 다 아시겠지만은, 어, 그냥 끓여 먹는 라면하고 컵라면하고는 전혀 달라요. 예. 어, 면발도 다르고요. 예, 스프도 다릅니다. 제가 알기로 그렇습니다. 이제 끓여, 끓여 먹는 라면은 면발이 좀 잘 안 익고, 이제 컵라면은 면발이 이제 작은 구멍이 막 이렇게, 어, 뚫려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물만 부으면 이제 금방 익게끔 그렇게 해서 다, 면이 달라요. 그래서 면도 다르고 맛도 달라요. 예. 그리고 사, 사실은 컵라면이 더 맛있어요. 그냥 라면보다 솔직히. 그리고 컵라면 같은 거는 먹을 때 항상 고민되는 게 이제 밖에서 먹긴 좋은데 집에서 굳이 컵라면을 왜 먹냐, 어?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컵라면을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맛있으니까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용기에다가 넣어서 끓여 먹는, 끓여 먹어도 됩니다. 라면 끓이듯이. 예, 라면 끓이듯이 이걸 끓이려면 뭘 컵라면 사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맛이 달라요. 이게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컵라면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귀찮아서 지금 일단 이렇게 넣었는데, 이 종이컵에 넣으면은 이제 환경 호르몬이 나오죠. 예, 플라스틱, 스티로폼이 뭐 녹아 있고, 옛날에는 진짜, 어, 팔십팔 년도 뭐 이렇게 팔팔 올림픽 때 컵라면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 예, 외국인들이 많이 사 먹었다고 하죠. 그때 그 시절 팔십, 팔십팔 년도 뭐 구십 년대만 해도, 아, 구십 년대부터 종이컵 나왔나요? 예, 콩기름하고. 아무튼, 어, 컵라면 용기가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막 녹아요. 지금도 육개장도 마찬가지지만, 어. 그 육개 녹은 모습을 보면서 국물을 다 마시잖아요. 그게 몸에 좋을 리가 없는데, 뭐 그렇다고 몸에 나쁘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없는 게, 뭐 별다른 뭐, 어, 그냥 먹거든요 우리가. 어, 근데 이제 종이컵으로 나왔다. 종이컵으로 나왔다고 해도 똑같습니다. 종이컵도 코팅이 돼 있어요. 코팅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플라스틱 코팅이 돼 있습니다. 기름이 이제, 어, 수분이 안 새게끔, 종이면은 물을 먹으면 새는데 기름막이 돼 있기 때문에 기름막이 또 환경 호르몬이 있대요. 예, 어차피 종이컵에도. 어, 그냥 스티로폼보다는, 어, 좀 덜하긴 한데, 이것도 뭐 <clears throat> 완벽하게, 어, 어, 그런 건 아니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환경 호르몬 뭐 안 나오는 거 아니, 아니라고 알고 있고, <clears throat> 원래 환경 호르몬이 뭐 민감하고 뭐 그런 거 떠나서 <clears throat> 그렇게 따지면 먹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먹겠습니다. 어, 사 분 넘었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전혀 안 익었네요. 네, 전혀 안 익었습니다. 스프도 안 섞였고 전혀 안 익었습니다. 음, 어, 스프가 굳어 있어요. 예, 위에 위층에, 어, 약간 점액질처럼, 어, 수분을 머금은 채, 예, 덩어리가 져 있네요. 원래 이제 스프가 미리 이제 익혀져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익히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굉장히 뜨겁네요. 물이. 물이 뜨거운 걸로 했습니다. 뜨거운 걸로 해야지 이제 잘 익죠. 아, 특유의 그 우동 그 맛, 냄새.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한 맛. 아, 일단 컵라면 먹을 때는 면을 익기 위해서 국물부터 먹는 게 정석이에요. 국물을 먹다 보면 면이 익어요. 아, 맛있네요. 딱 좋습니다. 완벽한 어떤, 어, <clears throat> 완벽한 염분의 짠맛과, 어, 감칠맛, 그리고 오뎅, 오뎅 국물 같은 그런 맛, 아니면 우동 맛, 그런 맛이 나요. 아, 맛있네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